네, 안녕하세요. 순금촛대입니다. 급하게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반도체 관련된 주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9.5% 급락을 했어요. 347조 원이라고 하는 돈이 없어진 겁니다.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447조인데 엔비디아가 9.5% 급락해서 347조 원이 없어졌다? 그러면 거의 뭐 삼성전자가 하나 없어진 거나 거의 마찬가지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느냐? 지난 8월 5일 날 제가 방송하면서 AI주가 차세대 산업은 맞지만 아직은 현실화를 하고 있지 않다. ADI에 투자한 금액이 6천억 달러 되는데 ADI로 해서 발생한 수익이 45억 달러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엔비디아 관련된 주나 반도체에 관련된 AI주는 적정한 주가가 아니라는 거죠. 과대평가되고 있고 거품이다. 그래서 8월 5일 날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급락을 한 겁니다. 고용지표나 여러 가지 PMI, 기업들이 보는 뭐 경기지수 이런 것들도 영향을 주지만 내재 가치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카카오가 가장 중요한 사례예요. 성장을 했지만 실질적인 기업 안에 내재 가치는 거품이었다는 거죠. 문어발식 확장. 네이버는 반면에 이렇게 튼튼하게 쌓아올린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카오하고 네이버하고는 가격차가 나는 거예요. 이 내재 가치를 중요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엔비디아 관련해서 폭락이 되는 바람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도 오늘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AI주에 대한 투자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8월 5일 날 급락한 상황과 미국에서 그 실리콘밸리 은행이 미 국채 금리가 급등하면서 5%에 접근하면서 파산하려고 했던 상황, 이런 것들이 하나의 전조증상이 될 수 있다. 경기 침체. 예, 그래서 깊이 한번 생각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급하게 긴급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주식 투자 좀 보수적으로 하시고, 덧붙여서 부동산도 제 생각에는 1500조 이상 2000조까지 거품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또 우리나라 나라빚이 1150조 정도 육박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880억 달러가 이 불안전한 채무예요. 그래서 건전하지 못한 채무라 이거는 갚을 수 있는 대안이 없어요. 금융채무면 차환을 한다거나 국채를 발행해서 이렇게 막을 수 있지만 이 적자성 채무는 IMF에서 빌리거나 아니면 어디서 빌려서 막아야 되는데 IMF에서 빌린다는 자체가 국가부도 아니에요. 27년도 가면 1000조가 넘을 거라는 발표도 있는데 이러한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아주 안 좋은 상황이니까 좀 보수적인 주식 투자와 부동산 투자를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